예, 안녕하십니까. 턴오프유TV입니다. 예, 드디어, 제가 참 진실이 늦게 밝혀지는 게 있고 빨리 밝혀지는 게 있고 뭐 적정한 시기에 밝혀지는 게 있다 그러면 요 global warming, 지구 온난화에 대해서는 뭐 지금이라도 밝혀지면 늦은 것은 아니에요. 이것들이 빨리 밝혀져야 chemtrail이 이런 것과 연관이 있다. 지구 온난화를 막자. 그래서 chemtrail을 뿌린다라는 것이 지금 뭐 유엔이든 뭐 나사든 이 사람들이 주장하고 있는 건데, 자, 여러분, 저 아무 뜨거운 곳에다가 그 알루미늄을 뿌려버리면 온도가 더 올라간다고 제가 수십 차례 말씀을 드렸고요. 말이 하나도 안 맞습니다. 이제 global warming이라는 것은 이거 지금 잘못된, 그러니까 제가 그 마인드 프로그래밍이 그만큼 무섭다라는 거고요. 자, 6월 뉴스와이어에서 나온 겁니다. Father of Global Warming, 그 지구 온난화의 아버지, 이 사람이 이제 유명한 과학자로서 이제 주장했던, 그래서 이제 father라는 말이 붙었습니다. Scientists finally admit theory is wrong. 자, 지금 과학자가 자신들이 주장한 global warming은 거짓이다, 잘못됐다, 이 이론은 정말 잘못된 것이다라고 인정을 했고 지금 발표를 했습니다. 자, 중요한 것은 7월 4일이다. 7 더하기 4, 11. 자, 그리고 2018은 11, 11, 11. 제가 이 11이라는 것은 어떻게 그 참 누구가 쓰느냐에 따라서 그 가치가 달라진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악인들이 이런 것을 처벌, 어떤 단죄 이런 것으로 썼다 그러면 반대로 이제 어떤 그 선, 그 일루미나티라는 것도 그 광명의 빛, 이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그게 빛이지만 남들한테 보면 그게 어둠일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역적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요 11이라는 것이 지금 요 진실이 밝혀지는 데 쓰였다. 그렇기 때문에 좋은 거다. 피라미드를 만드는 데 있어서 그 사람들의 영혼을 가두려는 이 사람들의 그런 아젠다가 있습니다. 아, 참, 요거 보면 The scientist widely known as the father of the global warming. 아, 이제 그 과학자 중에서 참 너무나도 유명세를 타고 있는 사람, Global warming, 지구 온난화의 아버지, has admit, 인정했다, for the first time that data used to promote his climate change theory was false. 그가 그 이용했던 데이터, 그가 말했던 그 지구 온난화에 대한 잘못된 것을 이제 지적을 했던 거고요. And fraudulently manipulated by Al Gore to suit an agenda. 아젠다가 갖고 있는, 아, 저, 알고가 갖고 있는 아젠다를 맞추기 위해서 이용된, 그, 여기서 말하는 manipulate라는 것은 교묘하게 사람을 이용했다. 그러니까 이 과학자도 지금 알고라는 자식한테 이용을 당해서 global warming에 대해서 얘기를 한 거고 발표를 했는데 결국에는 이게 거짓말이다. 이것은 제가 그 과거부터 도널드 트럼프가 지구 온난화는 사기라는 것을 이제 그 미 행정부들 사람들과 수만 명의 과학자들 같이 얘기를 했다. 아직까지 지구 온난화가 진짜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brainwashing이 상당히 된 사람, 뇌세탁이 된 사람들이고 위험한 사람들이에요. 여러분들에게 chemtrail을 먹게 하는 사람들입니다. 결국엔 이런 무식한 사람들이. 그렇기 때문에 너무나도 위험하다.
물론 이제 개 중에는 뭣도 모르고 말하는 사람이 있고 또 개 중에는 나름 연구해 보니까 어, 진짜 맞겠는데라고 한 건데 이 데이터가 어디서 나왔냐? 알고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지만 프리메이슨이고요. 그렇지만 이 사람이 갖고 있는 것은 돈을 목적으로 많이 움직였습니다. 알고는 상당히 나쁜 사람인데 아, 참 알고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면은 뭐 몇 시간을 그 얘기해도 뭐 끝이 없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제가 사진 털기에서도 이제 알고가 쓴 책이 지금 뭐 몇천 원에도 안 팔려갖고 그냥 이렇게 쓰레기통에 버려지는 그런 것들을 말씀을 드렸는데 아, 참 이게 이런 어처구니 없는. In 1986, the former NASA scientist, 이 그 나사 과학자, 전 과학 나사 직원이었죠. 제임스 한센, 제임스 한센이 testify, 증언을 했습니다. To Congress during a hearing on global warming organized by then Congressman Al Gore to produce scientific model based on a number of different scenarios that could impact the planet. 자, 알고가 지금 갖고 온 자료들, 그 데이터를 인용을 해서 이 사람은 그것을 이제 그 자료를 가지고 말을 한 거겠죠. 여기서 나온 것은 아, 이 사람이 이제 뭐 국회에 나가서 이제 증언을 한 겁니다. 알고가 어떤 행위를 했는지. According to Hansen, Al Gore took the data provided in a worst case scenario. 자, 여러분들 지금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모든 것, 물도 많이 마시면 죽어요. 그럼 물 안 마셔야 됩니까? 아니죠. 공기도 많이 마시면은 산소가 너무 많아져 갖고 죽을 수도 있어요. 그럼 숨을 안 쉬어야 됩니까? 이런 식으로 지구 온난화에 대한 최악의 시나리오를 그려놓은 거를 데이터로 썼다는 거예요. 이게 당연히 일어날 것처럼. 당연히 그런 과학자들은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뭐를 내놓겠습니까? 당연히 global warming이 온다, 지구 온난화가 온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CO2는 너무나도 좋은 거예요. CO2가 나쁘다는 놈은 그 숨을 쉬면 안 돼요. 왜냐면 숨을 쉬면은 CO2가 발생이 되니까. 자, 이게 뭐냐? 문제 반응 해결입니다. 자연을 망친다, 인간이. 그래서 인간은 다 죽어야 된다. 여기에 이 간단한 이 논리를 이거 참 이런 것도 모를 수가 있나, 인간이. 참 나쁜 놈들이죠. 어쨌든 이거 속아 넘어간 놈도 좀 반성하세요. 에이구, according to 한센, 한센이 말하기를 Al Gore took the data provided in a worst case scenario, 아까 말씀드린 거고, and intentionally twist it, rebranding it as global warming. 아, 이게 나쁜, 그러니까 최악의 시나리오를 갖고 여러 가지로 이제 왜곡을 해서 만들어낸 거고요. Making tens of million of dollars in the process. 그러면서 이제 결론적으로 여러분들 global warming을 통해서 알고가 벌어들인 돈이 여러분들 그 천문학적인 숫자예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헤게모니 헤게모니 했지만 헤게모니를 선점한다. 이 자체만으로도 돈이 따라 들어오는 겁니다. 그 나사가 지금 이루는 헤게모니 그게 뭡니까? 우주 간다. 우주 가니까 우리가 돈을 걷자. Tax를 막 걷는 거죠. 그 전 세계적으로도 나사의 이런 어떤 헤게모니에 속아 넘어가게 되면은 허황된 데다가 돈을 다 쏟아붓습니다. 이런 것이 없다 그러면은 뭐 자살을 하거나 이렇게 우리가 보면은 사회적으로 빈곤계층에 지원될 돈이 다 이런 데 들어가는 거예요. 결론적으로는.
물론 이제 좋습니다. 뭐 과학 발전, 뭐 기술 발전, 뭐 그런 것들이 없으면 안 되지만 아예 애초부터 불가능한 것을 마치 뭐 심지어는 뭐 달에 갔다 왔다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돈을 걷어들인다. 이것은 좀 너무한 것은 아닌가. 제가 이렇게까지 쉽게 진짜 달에 간 것은 뻥이라고 말하는 것은 그럼 달에 갔다 왔다는 증거를 내놔 봐라. 그러면은 다 조작된 거를 내놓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돈 패티가 달에 갈 수 있는 기술력을 다 파괴했기 때문에 우리 못 가라는 말장난도 제가 올렸는데 그 나사 직원이 자, 이제 그만 속으셔라. 아, 속으려면 속으세요. 그러나 이제 안 속고 싶은 사람은 속지 마셔라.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The model was titled Scenario B. 여기서 이제 시나리오 B라는 것을 들고 나왔는데 and was one of the many provided to Congress by Hansen. However, it left out significant factors, meaning it didn't reflect real world condition. 여기서 나왔죠. Real, 여기서 보는 real world, 현실 세계에서는 전혀 맞지 않는 시나리오다. 이것은 일어날 수 없는 건데 이것을 갖고 global warming을 말했다라는 것은 여러분들 그냥 거짓말 했다고 말하는 거랑 똑같은. 아까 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죠. 물을 많이 마시면 죽어요. 누구든. 그 물고문이 왜 있습니까? 물을 계속 먹으면 사람이 몸이 터져서 죽죠. 똑같은 거예요. 이게 지금 일어날 수 없는 것들을 마치 이게 진짜 이 시나리오 B밖에 그 일어날 수 없다라고 가정하에서 지금 갖고 온 거기 때문에 이 과학자도 속았다, 나 너무 열받는다라고 말을 하고 이것을 이제 국회 나가서 이제 폭로를 한 겁니다. This didn't stop Al Gore and climate alarmists using the data to mislead millions of people all over the world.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이 이것을 오해를 하고 곡해를 하는 것을 얘네들은 가만히 내비뒀다는 거예요. 자신들이 제 진실을 알고 있으면서. 아, 이 알고라는 사람은 얼마나 무서운 사람이냐면 그 상당히 그 나쁜 짓을, 아, 이거를 제가 나중에 한번 알고에 대해서 파헤친 거를 여러분들하고 공유를 하기로 하겠습니다. However, a new study that compare real world data to the original scenario B model. 예, 그러나 실제로 이 현실 세계에서 시나리오 B하고 이제 그거를 비교를 해보자면 finding no correlation. 어떠한 연관관계도 없다라는 거예요. 이걸 마치 그냥 이 지구를 화성과 같은 그런 척박한 땅으로 만들어 놓고 그런 데이터를 뽑는 거랑 뭐 이것은 거짓말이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발 아직도 글로벌 온난화 얘기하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 가운데 손가락을 들어서 그냥 뭐 fuck YOU 해주세요. 이게 진짜 이 사람들 때문에 지금 chemtrail이 계속 뿌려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Admitting he is devastated by the way his data has been used by climate alarmists. 아, 이 사람 너무나도 좌절을 했다 이거죠. 이런 그 허위의 데이터를 갖고 이런 것들이 그 이용이 됐다. 아, 사람들에게 뿌려졌다 이런 것을. Real world data shows the science is not settled. 아, 이 사람 그 과학적으로 안전하게 이것이 집증할 수 없다. 그 real world 현실 세계에서는 이것이 가짜라는 것을 이제 말하는 거고요. The dire climate prediction that was taken from Hansen data model significantly overstate the warming.
Overstate. 아, 이건 눈에 확실하게 보이는데 너무나도 과대 망상일 정도로 엉터리로 사용된 자료다. 이것은 잘못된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Observed in real world since 1980s according to the new analysis. 자, 여러분들 계속 이제 새로운 사람들이 발표를 하고 합니다. 이게 뭐냐 이거죠. 아, Dr. Ross McKitrick. 아, 이 사람이 나오네 또. 박사고요. Known as a father of global warming says real world data shows no global warming has occurred. 닥터 로스 맥트릭 이 박사가 하는 말은 지금 뭐 현실 세계에서는 절대 global warming이 일어날 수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이제 인터뷰를 했습니다. 아, 이게 거짓말이라는 거 생각하시는 분은 검색해서 찾아서 넣으시면 되고요. 지구 평평하다 둥글다 이런 것도 지금 속아 넘어가는 파당에 뭐 이것도 뭐 속아 넘어갈 수밖에 없는데 이 사람들이 그럼 왜 이런 것들을 할까라고 끝없이 의문을 가지면 안 돼요. 뻔한 거 아닙니까? 뻔한 거는 뻔하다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냥 의심만 갖고 이것을 어떤 행동을 안 한다 그러면 말이 안 되는 거고요. 여러분들의 돈이 필요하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잘못된 왜곡된 이런 것들을 준다. 그래서 작년에 뭐 계속 뉴스가 나왔습니다. 지구 자전 속도가 느려지기 때문에 지진하고 뭐 어떤 폭풍과 해일이 많이 일어날 거라고 했는데 자, 여러분 지금 이 1600km per hour로 돈다 그러면 여러분들 아무것도 느낄 수 없다. 그 제가 디마블이라는 사람하고도 이거 어떤 그 제가 그 사람을 갖고 온 영상들 그 사람 사이트를 소개하면서 말을 하지 않았습니까? 자신은 오감이 있고 그 오감이 그 어떠한 것도 단 한 번도 이 지구가 자전공전한다는 걸 말해준 적이 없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최근에는 그 북극에 가갖고 24시간 태양이 도는 것을 관측을 했어요. 다시 말하면 360도 구가 아니라는 것이 밝혀졌고 평평한 지구 땅 위에서 태양이 돈다라는 것을 밝혔습니다. 이것이 틀렸다면 자신이 카메라를 들고 가서 태양이 사라진다는 걸 보여주면 됩니다. 제발 자신이 연구하고 촬영을 한 걸 갖고 오세요. 가짜를 갖고 오지 마시고요. Western Journey Report, Economist Ross McKitrick and climate scientist John Christy found observed warming trend match the low end of what Hasen told Congress during a hearing on a global warming organized by Congressman Al Gore. 아, 여러분 이게 자꾸 알고 얘기가 나오는데 제가 이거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오히려 남극에서는 그 빙하가 더 늘어났다라는 부분이 나와서 그 촬영해갖고 뉴스에도 나왔는데 또 반대에서는 뭐 빙하가 급속하게 녹는다 그러는데 얘네들이 이제 사람들이 깨어나는 것을 알고 조금이라도 더 빨리 이 global warming의 정당성에 대해서 이제 말하고자 한다 이런 말씀이고요. 자, 여러분들이 전 세계적으로 그 chemtrail을 다 뿌릴 수 있는 돈 이게 어마어마할 거예요. 수조, 수경도 모자랄 수도 있습니다. 왜냐? 이 비행기를 매일 뜨고 내 이런 돈이 어디서 오겠느냐? 여러분들이 속아 넘어간 데서 나온 돈도 분명히 있을 것이다. 이런 것을 한번 상기를 해주시고요. Climate model will object that this explanation doesn't fit the theories about climate change the two wrote. 아, 여러분 이거 지금 예, 같은 얘기가 계속 반복되니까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이제 과학자들이 자신들의 과오를 뉘우치고 이것을 이실직고 얘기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저 주변에서도 아직까지 그 온난화를 들어서 지구가 이제 망한다고 말하는 사람들은 상당히 위험한 사람이다. 당신이 숨을 쉬면은 안 된다라고 말을 해주세요. 예, 여러분들은 산소를 들이쉬고 이산화탄소를 내뿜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활동, 2010년도에 그 테드 강연장에서 빌 게이츠가 한 말이, 인구를 헬스케어를 동원을 해서 많이 줄일 수 있다, 10% 줄일 수 있다라고 했는데, 이 사람이 원하는 그런 것이 일단 한국에서는 이루어졌습니다. 지금 인구 절벽을 겪고 있고, 우리가 왜 이렇게 멍청하게 당해야 되냐, 이런 소수 민족에게. 얘네들은 지금 갖고 있는 아젠다는 뻔한 거예요. 이 국가도 지금 여러분들 그 소수의 그 권력자들을 얘네들이 좌지우지할 수 있는 그런 힘을 갖고 있다. 어떻게 갖고 있을까? 모든 사람은 약점이 있어요. 그 사람의 약점을 파고들어서 그것을 자신들의 힘으로 활용하고 있다. 이것은 부정할 수 없는 현실이고. 자, 아무튼 간에 이것은 저 볼륨 5, 볼륨 6 같이 올리려고 합니다. 왜냐? 너무나도 중요한 얘기고, 그 글로벌 그 warming이 있다라는 사람은 한번 자료를 갖고 오세요. 예, 저번부터 뭐 제가 올리면 악플로 그냥 엄청난 욕을 다는데 그게 당신을 죽인다니까. 당신 가족하고 모르겠어? 이 멍청아? 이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같이 죽어간다. 이런 사람들 빨리 제거를 돼야 된다는 게 맞습니다. 저는. 왜냐면 안 돼요. 지금 뭐 수년, 수십, 몇 년이야 벌써. 저는 이거 global warming 얘기할 때부터 없다고 뻥이라고 얘기한 사람인데 벌써 수십 년부터 나왔던 얘기를 너무 잘 속는다, 여러분. 이제 더 이상 속지 마시라. 이게 global warming은 없다. 이렇게 마인드, 머리에 딱 새기시고 하시면 이것이 틀렸다면 이 사람이 말한 게 거짓말이라는 것을 증거를 갖고 오세요. 그러면 돼요. 이 과학자들 지금 수만 명이 지금 global warming 이것은 거짓말이라고 지금 도널드 트럼프한테 리포트를 작성해서 낸 것들 이런 게 다 거짓말이라는 증거를 갖고 오면 그때 제가 한번 들어보기는 하겠습니다. 왜냐? 지구 온난화로 여러분들 빼앗을 게 너무나 많아요. 결국엔 여러분들 목숨까지, 여러분들 자손 대대 죽음에 이르게 할 수 있는 아젠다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턴오프TV였습니다.